자, 여러분, 지난번에 무료로 나눠드린 제 책자 너무 사랑해 주셨는데 전부 다 드리지 못해서 너무 아쉬웠어요. 그래서 그때 못 받으셨던 분들께 더 나눠드리고자 무료 책자 이벤트 다시 한번 진행합니다. 이번에는 최대한 많은 분들한테 나눠드릴 거예요. 여러분, 코인 투자에 어려운 점들 많으시죠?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여기저기 검색하고 영상 찾아보는 그런 시간 조금이라도 제가 아껴드리고 싶은 마음에 실전 매매에 필요한 노하우들만 쏙쏙 넣은 백만 원 상당의 책자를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에서 수시로 정보 얻어가시고 또 그에 따른 투자 기법, 트레이딩의 기초, 또 매수 매도법, 각종 차트 보는 방법들 포함 실전 투자에 필요한 핵심 내용만 제가 콕콕 집어드렸습니다. 자, 그럼 이런 비법 책자를 어떻게 받아볼 수 있냐? 어렵지 않습니다. 위에 보이는 제 번호 공일공 이공이공 사공칠일 책자 이 이렇게 문자로 남겨주시면 이 비법 책자 받아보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고요. 절대 금전 요구하거나 대가 바라지 않습니다. 더 이상의 손실이 이제 없어야 되잖아요. 이 책자 하나만 정독하신다면 여러분들도 투자의 신이 되실 수 있습니다. 위에 보이는 제 번호로 문자 남겨주세요. 문자 한 통 보내는데 삼 초도 걸리지 않아요. 공일공 이공이공 사공칠일 문자 남겨주세요. 자, 토네이도 캐시 공동 설립자 로만 스톰이 보석으로 풀려났다는 소식인데 이 토네이도 캐시는 암호화폐 믹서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예요. 미국에서는 이 서비스가 지금 불법 자금 세탁 또는 미국 제재 위반 등으로 혐, 혐의에 기소됐었어요. 특히 북한의 해커 그룹이죠. 라자루스 그룹이 수억 달러를 해킹해서 이 토네이도 캐시를 통해서 세탁한 거 아니냐 이런 의혹도 제기된 거예요. 그래서 이 로만 스톰이 워싱턴주에서 체포됐었는데 현지 연방법원에 출석할 예정이라고 해요. 물론 이 로만 스톰의 변호사는 스톰이 어떤 범죄에도 가담하지 않았다고 주장하고 있죠. 소프트웨어 개발을 도운 것만으로 혐의를 받는 건 공정하지 않다, 이런 의견을 내놨어요. 네, 그리고 이 팀에는 로만 세메노프와 알렉세이 페르체프도 있었는데요. 어, 이름 되게 어렵네요. 자, 세메노프는 미국에서 제재 목록에 포함됐고요. 페르체프는 네덜란드에서 체포됐어요. 체포라서 체포됐나? 네, 현재 가택연금 상태로 재판을 기다리고 있답니다. 재판 결과가 나오면 또 전달해드릴게요, 여러분. 자, 저희 소통방에서 함께 일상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수익률 올리고 있습니다. 다양하게 수익률 올리고 있는 거 보이시죠? 지금 이 순간 여러분 망설이실 이유가 없습니다. 다만 저도 뭐 항상 좋은 정보만 드릴 수는 없죠. 가끔 정보가 부족할 때도 있어요. 그래서 돈 벌 만한 기회에 이런 정보가 있을 때 기회를 그때 잡아야 됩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호재가 있는 코인, 갈 수밖에 없는 코인 정해져 있으니까요. 저희 소통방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고요. 금전 요구사항 같은 거 일절 없습니다. 지금 고민하지 마시고 바로 공일공 이공이공 사공칠일 문자 남겨주세요. 숫자 이 남겨주세요. 돈 벌 정보만 가져가지 말고 돈 벌 수 있는 방법을 차근차근 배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해요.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세요.
자, 최근 테더가 라틴 아메리카 지역에서 친환경 비트코인 채굴을 시작할 계획이라고 발표했어요. 테더의 씨티오 파울로 아르도이노는 전에도 얘기했듯이 그 비트코인 채굴은 여러 지역에서 분산돼야 된다라고 하면서 어 이제 몇 주 내로 라틴 아메리카에 위치한 비트코인 채굴장을 가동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테더는 테더 에너지라는 이름으로 지금 재생에너지를 활용한 이 비트코인 채굴 사업을 확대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럼 우선 라틴 아메리카의 지역 한번 보시면요. 우루과이는 지금 전체 전력 생산의 구십사 퍼센트를 태양력이나 풍력, 수력 뭐 이런 재생 가능한 에너지로 이미 생산하는 나라예요. 그래서 이 지속 가능한 비트코인 채굴에 정말 완전 딱인 나라죠. 자, 그리고 엘살바도르, 세계에서 최초로 여러분 아시겠지만 비트코인 공식 통화로 받아들인 나라죠. 테더는 지금 여기에도 십억 달러를 투자했습니다. 세계 최대 규모의 채굴장을 짓겠다고 공언하기도 했어요. 자, 마지막으로 아르도이노 씨티오는요. 비트코인 채굴에 집중하는 이유에 대해서 비트코인 인프라 투자는 지리적인 다양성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친환경 채굴은 비트코인을 보호하는 아주 중요한 일이라고 덧붙였네요. 자, 요약하자면 테더는 지금 라틴 아메리카에서 지속 가능하고 친환경적인 비트코인 채굴을 확대할 거라는 계획이라는 거죠. 앞으로 정말 더 기대되는 소식이네요. 자, 현재 이캐시가 반등이 가능한 구간이에요. 자, 정말 완벽한 반등 구간에 위치해 있죠. 정말 차트만 봐도 너무 이뻐요. 오늘 이캐시 반등 구간에 대해서 지금 디테일하게 분석해드릴 예정이니까 혹시 지금 이캐시를 보유 중이시거나 이캐시를 새로 매수하려고 고민 중이신 분, 그리고 어떤 코인을 사야 될까, 또 아니면 뭐 수익을 볼 수 있는 코인을 찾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영상 꼭 집중해서 봐주세요. 현재 이캐시 차트를 살펴보면요. 자, 이 이캐시가 이 구간에서 이평선을 지지하고 있는 점이 눈에 띄죠. 정확하게 이 지점부터 지금까지 급등한 뒤에 완벽한 눌림 현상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구간을 확대해서 보시면요. 예, 삼중바닥 형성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런 상황을 보면 우리 떠오르는 주식의 격언이 있죠. 삼중바닥, 매우 강력한 지지라인입니다. 이 구간에서는 큰 상승이 이루어질 수 있는 구간인데요. 주식계에서는 이런 말이 있어요. 삼중바닥 형성을 보면 집문서를 팔아서라도 투자해야 된다. 예, 이런, 이런 우스갯소리가 돌고 있을 만큼 이거 정말 매력적인 저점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말씀드린 이 구간에서 여기 매수, 매수, 매수 이렇게 하시면 큰 상승 기대해 볼 수 있겠죠. 여기서, 여기서 우리가 보면 이 구간을 박스권으로 볼 수도 있고, 자, 이 박스권 안에서 올라갈 때 요때 매도, 매도 이런 식으로 대응하면 되겠죠. 여러분, 최소한 제가 생각하기에 이 구간까지는 갈 것 같아요. 자, 여기서 매도를 하더라도 충분한 수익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이캐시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죠. 지금 이캐시가 현재 어, 사십일인데 네, 편하게 삼십구, 사십일 이렇게 부를게요. 예, 이 구간까지 올라와서 조금 눌렸네요. 하지만 여기는 다른 구간과는 좀 다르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서 이평선에 이제 안착을 했거든요. 여기 보이시죠? 자, 여기 안착했다면 이 구간에서는 이제 이런 식으로 움직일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이 다음에 주목할 숫자는 사십삼. 자, 만약에 사십삼 돌파하면 그 다음 목표 사십칠 될 거고요. 자, 그래서 이런 패턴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예요. 제가 여러분한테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이런 식으로 올라가서 이렇게 퍽 상승세를 보일 수 있어요. 자, 여러분 제 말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캐시의 타이밍 정말 좋다 보니까 이캐시 타점에 대해서 지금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중에 비트코인이나 리플 외에도 다른 종목에 대해서 궁금증 가지고 계신 분들, 투자하신 종목에 대해서 걱정하시고 계신 분들 계실 겁니다. 저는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무료 상담을 제공하고 있어요. 어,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이공이공 사공칠일 연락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이나 걱정되시는 종목들에 대해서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시면요. 저는 각각의 경우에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또는 대응 전략을 어떻게 가져야 되는지 상세히 설명드리고 있고요. 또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무료 카톡 채팅방에 초대해드리고 있어요. 이 영상 시청하시는 지금 공일공 이공이공 사공칠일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는 더욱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